3, 2, 1. Falcon 9, go Axiom.
현지 시간으로 어제 발사된 스페이스X의 팰컨 9에 실린 우주선엔 4명이
Position
First stage when it comes back to Earth.
탔습니다. 지휘관인 베테랑 우주비행사 페기 휘슨 등 미국인 2명과 사우디아라비아의 공군 전투기 조종사 알리 알카르니, 그리고 암 줄기세포 연구자 레이아나 바르나위입니다.
Live view of landing zone 1. There's the crew. Waves all around. The SpaceX support team is backing out of the capsule right now as we get ready for
바르나위는 사우디의 첫 여성 우주인이 됐습니다.
Hello from outer space. It feels amazing to be viewing Earth from this capsule.
이들의 우주비행은 1985년 공군 조종사였던 술탄 빈 살만 알사우드 왕자가 나사의 디스커버리호에 탑승한 뒤 사우디 역사상 두 번째 기록입니다. 이들은 열흘 뒤 귀환할 때까지 국제우주정거장에서 의학과 물리학 실험 등을 수행합니다. 이번 비행은 미국 민간 우주업체 액시엄 스페이스의 유료 프로그램인데 비용은 확인되지 않았지만 지난해 이 업체의 비행 때는 1인당 5,500만 달러, 우리 돈 730억 원
And liftoff, Falcon 9, go Axiom.
three big sequence and a view.
정도를 내야 했습니다. 사우디는 무함마드 빈 살만 왕세자의 비전 2030 계획의 일환으로 우주위원회를 출범하고 우주 관련 투자를 늘리고 있습니다. 옆 나라인 아랍에미리트는 이미 화성 탐사선을 발사하는 등 앞서 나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The future is very bright, and I would like you to dream big.
여성 우주인 역시 선정은 아랍에미리트보다 1년 늦었지만 먼저 우주에 보내면서 보수 이미지 탈피 효과도 거둔 것으로 평가됩니다. SBS 조지현입니다.